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예, 오늘은 46회차 승무패가 일정이 나와 있으므로 챔피언스 리그를 대상으로 일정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앞서서 45회차 승무패 3등이 당첨된 내역을 가지고 잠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승무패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강원과 수원 경기를 초기 분석으로는 승패, 무승부가 없는 경기로 분석을 하다가 마음이 조금 바뀌는 바람에 이걸 승무 투마킹으로 놓으면서 패가 나왔고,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날과의 경기는, 이 경기는 사실상 제가 이변을 강하게 보고 투마킹을 했다가 베팅 금액이 64,000원에서 108,000원으로 투마킹 7개가 되는 바람에 이걸 갖다가 단통 무승부로 변경했지만, 사실상 이 경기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본인이 투마킹한 구간에서 이변이 발생했다면 그 소수 당첨이 가능했으나 투마킹을 한 그 첼시라든가 전북의 승무 마킹, 포항의 승무 이런 곳에서 기존 회차 같으면 분명히 한두 경기 이변 구간이 나오는데 의외의 정배 구간으로 떨어지면서 다수의 당첨자가 발생한 회차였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것은 제가 그 45회차 마지막 설명 과정에서 그 배트맨 카트를 놓고서 제가 그 마킹한 영상을 그대로 마무리하면서 구독자님들한테 제공했던 영상입니다. 이와 같이 아쉽지만 3등에 나름대로 만족을 하면서 함께 하신 분들도 다 함께 축하드리면서 46회차의 그 더 좋은 성적을 위해서 한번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면 금일의 46회차 대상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7경기를 성공하면서 하나하나씩 좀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 모스크바, 그러니까 로코모티브 모스크바죠. 로코모티브 모스크바 대 에이트 마드리드. 이 두 팀의 경기는 지금 현재 A조에서 바이에른 뮌헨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사실상 엘 모스코바하고 레드불 짤츠부르크는 전력상 차이가 많이 나고, 개인적으로 이 A조에서 선두 다툼은 바이에른 뮌헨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두 팀에서 1, 2위를 하느냐 이 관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직 배당은 나오지 <clears throat> 않았으나 이 경기는 에이트 마드리드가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1.15의 마카오 핸디를 주고 있으므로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마킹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 경기 샤크타르 도네츠크와 묀헨글라트바흐. 샤크타르 도네츠크는 나름대로 지금 아주 B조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원정에서 잡고, 그리고 직전 경기를 보시다시피 홈에서 이태리의 강호 인터밀란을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하는 등 상당히 수비가 좋고 그리고 역습에 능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묀헨글라트바흐가 네임밸류에서는 앞서고 있지만 그렇게 쉽게 잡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샤크타르의 승무에 마킹을 하겠습니다. 이거 쉬운 경기가 아니고 마카오 핸디 자체도 0.25, 0.25를 묀헨글라트바흐가 주고 있으나 이 경기는 완전한 혼전으로서 어느 팀도 쉽사리 승리를 가져가기 어려우므로 샤크타르의 홈발과 수비력을 감안한다면 승무 마킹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3경기를 말씀드리자면 짤츠부르크와 바이에른 뮌헨이지만 이 경기는 사실상 짤츠부르크는 모든 전력에서 묀헨의 상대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 경기 자체가 바이에른 뮌헨이 원정이면서 1.5에서 2, 그러니까 두 골을 잡아주는 경기이고, 짤츠부르크는 홈에서 로코모티브 모스크바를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했고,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원정에서 3대2 이 패배를 당함으로써 현재 이 조에서 짤츠부르크는 로코모티브 모스크바하고 3, 4위를 다투고 있는 바 탈락이 유력시되는 팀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으며 이 경기는 단통 바이에른 뮌헨의 승을 가져가겠습니다. 4경기입니다. 4경기 레알 마드리드와 인터밀란. 대표적으로 두 팀 다 리그를 대표하는 강호들인데 레알 마드리드가 의외의 B조에서 샤크타르에게 역전패를 당하면서 의외로 4위에 마크되어 있고 인터밀란 역시도 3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바 이 경기도 두 팀 다 물러설 수 없는 한판으로서 현재 레알 마드리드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되는 경기이므로 홈에서 10월 22일 날 샤흐타르 도네츠크한테 3대2로 패하고 10월 28일 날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 원정, 이 경기도 제가 그 경기 장면을 내내 지켜봤는데 묀헨글라트바흐 전력이 상당히 탄탄해졌고 공수 전환도 빠르고 여기에 레알 마드리드가 계속 그 경기 80분대 중반까지 일방적으로 끌려다니다가 가까스로 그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솔직히 말하면 간신히 무승부를 한 경기입니다. 이 경기가. 그러므로 이 경기도 역시 레알 마드리드가 홈에서 인터밀란에게 0.5 핸디. 그러니까 이 핸디를 받는 인터밀란에서는 이기면 먹고 만약 무승부를 해도 인터밀란에 베팅한 사람은 50%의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입니다. 그러나 이 경기 역시도 제가 봤을 때 레알 마드리드의 일방적인 승은 없다고 봅니다. 이거 승무 투마킹으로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5경기 포르투갈의 강자 F2 포르시 포르투. 이 포르투가 역시 마르세유를 상대로 0.5 핸디를 주고 있는데 해외 배당 흐름을 아직까지 정확히 볼 수 없지만 마르세유는 나름대로 프랑스 리그에서 상위권 팀이지만 직전 올림피아 원정에서 1대0으로 패배를 당하고 마지막 경기 10월 28일 홈에서 맨체스터 시티한테 0대3으로 일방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수비에 심각한 문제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팀은 사실상 이 조가 지금 현재 속해 있는 C조에서 FC 포르토가 현재 2위, 마르세유가 현재 4위를 마크하고 있으나 사실상 마르세유의 전력으로 FC 포르투를 이기긴 어려워 보입니다. FC 포르투의 단통승을 마킹하면서 마르세유는 여기까지가 이 팀의 한계로 보여집니다. 더 이상 마르세유에게 상위권으로 진출할 에너지나 모든 역량이 딸리는 것으로 봐서 FC 포르투의 승으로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6경기 덴마크의 리그의 대표적인 강호 미트실란과 네덜란드의 강자 아약스의 대결입니다. 이 경기는 역시 아약스가 공격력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네덜란드에서 뛰어난 팀이고, 챔스에 봐서는 10월 22일 날 리버풀 원정에서 접전 끝에 홈에서 리버풀과 접전 끝에 0대1로 패한 바 있고, 10월 28일 날 이탈리아의 아탈란타 원정에서 접전 끝에 2대2 무승부를 기록하고, 현재 아약스는 현재 D조 3위, D조, 그러니까 금일의 경기는 D조 2위와 3위의 대결입니다. 대결인데 이 경기도 역시 쉽게 보기에는 아약스가 원정에서 핸디를 잡아주는 마이너스 1핸디를 가지고 임하고 있는데, 아약스 단통 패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지만 이변을 보시는 분은 투마킹을 가져가시고, 그렇지 않으면 개인적으로 단통 아약스의 단통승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7경기 아탈란타와 리버풀의 대결입니다. 아탈란타와 리버풀. 아탈란타는 최근에 자국 리그에서 발군의 공격력을 가지고 상대를 쉴 새 없이 몰아붙이는 팀으로 에너지 레벨이 매우 좋은 팀입니다. 여기에 D조 1위 현재 D조 1위와 D조 2위 어차피 이 조에서는 제가 봤을 적에 리버풀과 아탈란타, 그 다음에 아약스하고 미드실란은 경기력이 떨어지는 걸로 1, 2위는 아탈란타와 리버풀이 최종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리버풀은 홈에서 공격력이 여전히 여전히 좋은 공격력을 바탕으로 아약스 원정에서 1대0 승리를 가져간 바 있고, 그리고 10월 28일 날 홈에서 약체 미트실란을 상대로 2대0 승리를 함으로써 현재 아탈란타와 함께 D조 1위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역시도 아탈란타가 홈에서 나름대로 좋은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리버풀이 EPL을 대표하는 강자이긴 하지만 이 경기 쉽게 리버풀의 승을 들어주기엔 뭔가 좀 어려운 경기로 예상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리버풀의 승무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올 금일의 7경기를 선 공유를 드리면서 그리고 배당이 뜨게 되면 좀 더 배당과 핸디를 좀 더 분석해서 나머지 7경기와 함께 총 14경기를 완성본으로 구독자님들한테 제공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